원전 생태계 지원 예산을 삭감하고 체코 원전 수출 지원 예산은 무려 90%를 깎아버렸습니다.
체코 원전 수출 지원 예산 무려 90% 깎아버렸다. 이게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저희
됐고요. 네. 한 푼도 깎은 것 없죠?
그렇습니다.
차세대 원전 개발 관련 예산은 거의 전액을 삭감했습니다.
차세대 원전 관련해서 정부 예산안 깎은 거 없습니다. 100% 정부 안대로 통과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그것도 대통령이 비상계엄하는 사유로 그렇게 이야기해가 거짓말해가 되겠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좋습니다. 이거 사실이 아니죠?
네, 그 사실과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재해대책 예비비는 무려 1조 원을 삭감하고
2조 4천억을 편성해 줬어요. 이 2조 4천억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작년도 집행액 1조 3천억, 올해 6천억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그런데도 예비비를 깎아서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 도대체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취약계층 아동 자산 형성 지원 사업, 아이들 돌봄 수당까지 손을 댔습니다.
청년 도약 계좌 260억 원 삭감했습니다. 야당이 혼자 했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업 수요에 대한 과다 추계, 행정 절차 미비 등의 이유로 해당 상임위에서 여야가 삭감을 합의한 것을 예결위가 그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여야가 합의 삭감한 것입니다. 어떻게 야당이 단독으로 삭감했다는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는가요? 청년 일경험 지원 46억 삭감인데 이것은 타 사업과 중복이 되고 과도한 해외 인턴형 지원이 두 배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 역시 여야 합의로 삭감한 것입니다. 아이 돌봄 지원, 무슨 이런 것들을 깎냐고 야당을 맹비난한 것인데요. 384억 원 삭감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따져보니 아이 돌봄이 인력 부족으로 예산 집행에 차질이 우려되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해서 삭감한 것입니다.
예산 증액건이 국회에 있습니까? 비난을 하려면 경제부총리를 비난하고 대통령실을 비난해야죠. 장관님이 예산 못 챙긴 것을 왜 국회를 비난합니까?
윤석열의 비상계엄 발동 명분 중에서 민주당이 예산 삭감 때문에 국정이 마비되고 정상화시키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발령했다. 이렇게 계엄 포고문에서 얘기를 했어요. 체코 원전 수출 지원 예산 무려 90% 깎아버렸다. 이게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저희
됐고요. 네.
그 한 푼도 깎은 것 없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왜 이런 가짜 뉴스를 대통령이 엄중한 비상계엄령을 발동하면서 이거 갖다 댑니까?
그 경위는
체코 원전 그 수출하는 모델이 APL 1000이잖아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게? 90% 감액된 사업은 뭡니까?
저희 그 산업부의 이 원전 관련된 예산은 그 위원님께서 만들어주신 4,887억 원 예산이 그대로 다 있습니다.
야, 됐습니다. 이거 90% 감액된 그 사례를 들었는데 뭐가 그랬습니까?
아마 여타 부처의 뭐 연구개발 사업 같은 것들이
그렇죠. 과기부 쪽에 그 차세대 소둔 냉각 고속로 기본 설계 사업비 이게 줄었어요. 이게 산자부의 무슨 원전 수출 지원 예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또 그 차세대 원전 개발 관련 예산 거의 전액 삭감했다. 이렇게 보고문에 나와 있어요. 산자부 예산 중에서 차세대 원전 사업비가 뭐뭐 있습니까? 얼마입니까? 그리고 몰라요?
예. 그 지금 말씀하신 그게 지금 그 여러 가지 분야로 나뉘어 있어서
뭘 여러 가지예요. 예산 항목 딱 나와 있는데 SMR 제작 지원센터 구축 사업비 54억 600만 원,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료 ISMR 기술개발 R&D 사업비 329억 2천만 원, 과기부 것도 530억.
ISMR도 있고 지금 네, 예,
단 한 푼도 차세대 원전 관련해서 정부 예산안 깎은 거 없습니다. 100% 정부 안대로 통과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그것도 대통령이 비상계엄하는 사유로 그렇게 이야기해가 거짓말해가 되겠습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좋습니다. 이거 사실이 아니죠?
네, 그 사실과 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관련된 참모로서 사과하세요.
하겠습니다.
이런 게 터무니없는 거짓말이 비상계엄 발동 요건으로 명분으로 써있다는 거 예산 삭감한 거 아니죠?
예, 예산 삭감된 부분이 없습니다. 네.
책임지셔야 됩니다.
만약 윤석열의 말대로 정부가 일을 못할 정도로 야당이 삭감했다면 이 중에 적어도 한 200조 정도는 삭감을 했어야 되겠죠. 그런데 677조 중에 겨우 야당은 4.1조 원밖에 삭감하지 않았습니다. 또 지난 5년간 연평균 국회 심사 과정에서의 국가예산 삭감 평균은 5.8조 원입니다. 그 5.8조 원과 4.1조, 도대체 어디에서 이 예산 삭감 때문에 일을 못 해먹겠어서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것인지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사업별 예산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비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비비는 이전의 예비비는 평균 3조 원 수준이었어요. 작년도 예비비 집행액이 1조 3천억으로 집행률 29%에 불과했습니다. 금년도 집행액이 6천억으로 10월 말 기준 집행률 14.3% 수준에 불과해요. 그런데 평균 이렇게 쓰고 있는데 내년도 예비비를 갑자기 4조 8천억 원을 편성해서 요구를 했어요. 뜬금없이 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는 그중에 절반만 깎았습니다. 2조 4천억. 2조 4천억을 편성해 줬어요. 이 2조 4천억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작년도 집행액 1조 3천억, 올해 6천억에 비해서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그런데도 예비비를 깎아서 비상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다. 도대체 이런 거짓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에 국고채 이자 비용을 근거 없이 깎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현실을 모르는 소리입니다. 내년 발행 예정인 국고채의 평균 조달 금리를 최근 시장금리 실적치를 감안해서 3%, 정부는 3.4%였습니다만 로 현실화하면서 5천억 원 정도를 삭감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내년에 두세 차례의 기준금리 인하가 예상되기 때문에 국고채 이자가 부족해질 일은 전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민생 경제사업 예산을 대폭 삭감했다고 주장하는 이 또한 완벽한 거짓말입니다. 자, 주장한 예산을 살펴볼까요? 청년 도약 계좌 260억 원 삭감했습니다. 그런데 이 삭감 이유는 최근 2년간 실집행률이 저조했고 예상 실적에 대한 과다 추계로 불용이 예상되기 때문에 삭감을 야당이 혼자 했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업 수요에 대한 과다 추계, 행정 절차 미비 등의 이유로 해당 상임위에서 여야가 삭감을 합의한 것을 예결위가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에요. 여야가 합의 삭감한 것입니다. 어떻게 야당이 단독으로 삭감했다는 거짓말을 할 수가 있는가요? 청년 일경험 지원 46억 삭감인데 이것은 타 사업과 중복이 되고 과도한 해외 인턴형 지원이 두 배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 역시 여야 합의로 삭감한 것입니다. 아이 돌봄 지원, 무슨 이런 것들을 깎냐고 야당을 맹비난한 것인데요. 384억 원 삭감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따져보니 아이 돌봄이 인력 부족으로 예산 집행에 차질이 우려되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해서 삭감한 것입니다.
더 있지만 더 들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대통령 비서실, 검찰청, 감사원 등의 특활비와 특경비를 모두 삭감했기 때문에 못 해먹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당은 이 특활비와 이 특경비에 대해서 분명하게 소명 자료를 낼 수 있는 건 내라 라고 요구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도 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삭감된 채로 협상에 들어간 것이에요. 삭감이 완료된 것도 아닙니다. 협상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그 자료를, 소명 자료를 냈던 필요성과 집행 내역을 소명한 대통령 경호처와 국세청의 특수활동비와 특정 업무 경비는 전혀 삭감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까?
책에 있습니다.
장관님, 계엄 바로 직전날 12월 2일입니다. 야당 주도, 민주당 주도 감액 예산안 예결위 통과 정부 입장 합동 브리핑 참석하셨죠?
네.
장관님이 직접 하신 발언입니다. 최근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경영상 어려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예산안 감액 의결이 이루어짐에 따라 가뜩이나 어려운 민생경제 회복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됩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민생경제 회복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감액이 뭐가 있습니까?
의원님, 저희가 이제 예비비 문제를 그때 전부처적으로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예비비의 감액,
예비비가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예산인가요?
근데 만일 이제 예비비의 경우에 여러 가지 변동 상황이 있을 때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아니, 예비비가 민생경제 회복에 관한 예산인지 맞다 아니다라고 대답하세요.
저는 민생 회복에 쓰여질 수 있는 예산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회복에 쓸 수 있는 예산이에요?
예, 많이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네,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예비비가요? 예비비는 국가의 재난이나 이런 사태가 발생했을 때 쓰는 예산이지 민생경 경기가 안 좋을 때 쓰는 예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아니요, 제가 말씀드린, 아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난이 발생하거나 했을 때,
그런 말씀이 지금 가짜뉴스를 생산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감 있게 그걸 계엄을 선포하는 근거를 만든 것입니다. 자, 뒤에 보면 이번 예산안 감액 의결로 어느 때보다 어려운 혹한기로 지나고 있는 우리의 경제의 근간인 800여만의 소상공인, 중소기업, 벤처, 스타트업들에게 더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그 부분, 아니요, 감액 예산 부분보다는 저희가 이제 의결을 감액 의결만 했고 증액 같이 그 합의가 안 됐으니까, 아니요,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 아시겠지만 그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예산들이죠.
어떤 감액 예산이 이런 부분이죠? 예산 증액권이 국회에 있습니까? 예산 증액권이 국회에 있습니까? 비난을 하려면 경제부총리를 비난하고 대통령실을 비난해야죠. 장관님이 예산 못 챙긴 것을 왜 국회를 비난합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 계엄 선포 이유랑 똑같은 논리인데요. 애초에 본 예산에 반영하지 못한 스스로를 질책하고 정부를 질책하는 게 먼저지 않습니까? 저는 이 전날 이런 기자회견을 한 게 지금 내란의 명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선동하는 자리에 지금 함께 하신 거 맞죠?
의원님, 이거는 저희가 초유의 이제 감액 예산이 여야 합의 없이 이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경제부처의 장관들이 조금 더 합의를 통해서 더 나은 예산 가져가자 하는 그런 거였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내용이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야 합의를 왜 국무위원이 관여를 합니까? 국회에서 이루어지는 일을.